안녕하세요. 모모와 스타크래프트의 모모입니다. 음, 앞에서 제 남편하고 한 일 대일 영상 잘 보셨나요? 조금 헷갈렸을 것 같아요. 제가 모모인데 <laughs> 모모 좋아라고 새로 아이디를 음, 만들어서 했거든요. 남편이 모모를 그냥 한대요. <laughs> 그 자리에 제가 전에 했던 게 깔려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이번에는 어, 다른 걸로 좀 해, 남편으로 해 했더니 <laughs> 또 그건 싫은가 봐요. 그래서 그냥 그대로 또 한다고 그래서 이번엔 제가 대문자로, 대문자로 <laughs> 모모 다시 제가 음, 만들어서 했거든요. 대문자 M자가 들어간 게 저고요. 그냥 그 전거 소문자 M으로 모모 한 것이 제 남편이에요. 아, 이번에 음, 플토 대 플토는 자기가 어, 조금 힘들었다고 <laughs> 그 치욕을 만회하고자 자기가 다른 종족으로 해보겠다고 해서 다시 일 대일 했습니다. 그럼 남편이 어떤 종족을 고르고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차, 띠리리. <laughs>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그럼 게임 속으로 고고싱! 고고 고고 들어갑니다. Let's go! 오, 사, 삼, 이, 일, 땡, 땅! 네, 지금 보이는 빨간색의 모모가 제 남편이고요. 음, 저그를 했네요. 저그 제 남편입니다. 저그가 지금 열두 시, 열두 시에 보입니다. 저는 이쪽, 저는 지금, 음, 두세 시, 세 시죠? 예요. 어, 저는 지금 세 시, 프로토스, 프로토스 아직은, 아, 에이피엠 보시면, 음, 제가 조금 더 높네요. <laughs> 지금 이렇게 음, 아래 내려가서 probe 한 마리 지금 pylon 짓고, pylon 짓고 정찰을 아직 안 갔어요. 정찰을 안 가고 뒤로 다시 보면 지금 남편은 바로 지금 overlord로 세 시에 보내고 있죠. 세 시에 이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아직, 음, 이렇다. 아, 게이트 짓고 여기 지금 보시면 probe 열두 시로 정찰 갑니다. 이 길이 제가 봤을 때는 예전에도 막혀 있었나, 길을 저렇게 갔나 <laughs> 궁금하거든요. 예, 앞에 지금 hatchery 하나 더 진 거 보고 다시 안에 들어갑니다. 이번에는 공격을 조금 해보는데, 음, <laughs> 안 따라오네요. 이번에도 역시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숨겨두고 제가 다시 two gate 가고 있습니다. Two gate, 남편은 overlord, 어, 잠깐 내려가네요. 내려가고, 어, 다시 한번 보면, 예, 지금 spawning pool을 지었고 가스를 지었습니다. 가스를 지었고 저는 가스 안 짓고 저쪽에 있으니까 그래서 좀 열두 시 가까운 쪽에다가 pylon 하나 지었고요. 다시 내려오면 two gate에 zealot이 생산돼, zealot이 <laughs> 생산되고 있네요. 예, pylon 하나 더 짓고 앞에는 zealot으로 막아뒀어요. 그리고 zealot 한 마리 더 나왔고요. 남편은, 음, 지금 앞에 지금 colony, 음, 안 들어갈 건데 <laughs> 라고 했지만 가고 있습니다. 예, 세 마리. 항상 세 마리 나오면은 찔러보는, 근데 찔러보는데 이 길, 이 길, 어, 이거 어떻게 수정된 거에서 했던 것 같은데 이렇게 막힌 적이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옛날에는. 옛날에, 음, 옛날 생각하면은, 아, 아쉽죠. 예, 지금, 음, 죽겠다. 죽었네요. 어, 어. 제 zealot 한 마리 죽고 다시 앞에다가 살짝 세워놓고 여기 probe는 정찰 위에서 <laughs> 본진에서 숨어 있어요. 아주 잘 숨어 있네요.
그리고 계속해서 zealot은 나옵니다. 가까우니까 zealot을 안 뽑을 수가 없고요. 빨리, 음, 올릴 수가 없어요. 업그레이드 할 수가 없고 그냥 먼저는 계속 생산만, zealot만 계속 뽑고 있는 저고요. 네, 남편도 와, 음, 한 부대 조금 못되게 해가지고 내려오네요. 내려오는 거 확인하고 내려옵니다. 내려오는 거 확인하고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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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백 본진으로. 저도 웬만큼 zealot 있습니다. 또 나왔고요. 안 돼. 어. 그래, 넌 들어가고 <laughs> 어, 아픈 병사 뒤로 좀 보내고 다시. 어, 이때 뒤치기 할 수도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저도 가봅니다. 어, 없네요. 아직 병사가 없고 zealot은 계속 생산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포지 하나 지었고 캐논 하나 박아놓고 가스 이제서야 저는 펴고 있네요. 두 마리 나와서 다시 어, 본진에 들어갔다 생각하니까 얼른 남편 저글링, 어, 저글링은 여기 가네요. 어, 저렇게 작은 길이었구나. 저글링만 갈 수 있는 길 이제 알았어요. 어, <laughs> 이렇게 너무나도 쉽게 이렇게 쉽게 끝나는 건가요? 음, 왠지 그럴 것 같네요. 이때는 지지를 칠까요? 우리 남편? <laughs> 막긴 막을 수 있을 것 같긴 하네요. 역시 zealot장. <laughs> 모모 has left the game. 나갔어요. 또 지지 없이. 우리 지지를 쳐주자고요. 네, 이렇게 해서 게임은 <laughs> 끝났습니다. 이번 게임은 너무 쉽게 끝나서 바로 다음 게임 내일 올려드릴게요. 그럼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